7시 반에는 도착을 했으면 좋겠어. 너희가 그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해. 지금 수능날 아침에는 일찍 가는 게 좋을 거야. 일찍 가세요. 왜 일찍 가야 될까? 내가 낯선 학교야. 낯선 공간에 왔어. 집중이 잘 돼? 안 된단 말이야. 그렇지 않으면 긴장돼 죽겠잖아. 날도 추워 죽겠고. 그쵸? 근데 내가 낯선 장소에 적어도 30분 이상 있게 되면 어느 순간 내가 적응이 된다. 내가 처음 앉아보는 책상과 의자잖아요. 키 안 맞을 수 있잖아. 흔들거려. 의자가 너무 높아. 팔이 막 찢어질 것 같아. 안 들어가. 내 허벅지가. 바꿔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애들 다 착석했는데 야, 잠깐 일어나 볼래? 여기 남학생들이 좀 계시긴 하지만 어차피 미래 여자친구한테 되게 매너남이 되기 위해서 알아야 될 필수 내용이 여자분들 한 달에 한 번 매직 데이가 있잖아. 저는 여자라서 너무 공감이 가는데 그게 우리가 고3이랑 재수생이 되면 아시겠지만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받아서 그 기간에 불규칙하거나 하지 않고 있는 친구도 있고 몸이 너무 안 좋으니까 등등등이 있어요. 제일 걱정되는 건 혹시 수능 당일날 내가 예상하지 못한 일이 터질까 봐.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수능을 망친 애들이 꽤 있어. 꼭 병원에 가서 전문의와 상의하시고 피임약은 꼭 준비해서 그날 좀 이겨나갈 수 있도록 조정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 컨디션이 정말 중요해, 수능은. 내가 12년 동안 공부했던 걸 하루에 평가받는 거 무척 큰 부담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조절을 정말 잘했으면 좋겠고, 칸트가 얘들아 일정한 시간에 산책했다는 얘기 되게 많이 들어봤잖아. 근데 실제로 산책이 정말 쓸데없는 게 아니라 걷는 게 뇌를 진짜 많이 활성화시켜준대요. 뇌과학에서 실험을 했는데 많이 걸은 다음에 암기를 시킨 아이들과 걷지 않고 암기를 시킨 아이들의 차이가 달랐다는 거야. 제가 저녁 시간대까지 공부할 게 굳이 있을까요? 하는 친구도 간혹 있겠지. 그럼 이때 뭘 하냐면 수능날 얘들아 너희가 책가방을 들고 갈 생각은 제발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무거운 책을 넣고 가지 말라고. 그럼 그거 볼 시간도 없고요. 부담만 돼요. 내가 심리적으로 이거 다 봐야 될 것 같은 압박감이 있단 말이야. 이때 너희가 수능날 봐야 될 자료를 만들기 시작하세요. 이거 내가 꼭 보고 들어가야겠다. 탐구 같은 경우 되게 할 거 많잖아요. 그거를 A4지라든가 이렇게 정리를 했으면 좋겠고, 근데 한 가지 위로가 될 수 있는 말은 뭐냐면 실제로 2016년, 2018년도 수능 만점자 애들이 어제 잠을 거의 못 잤어요 라고 인터뷰를 했었고, 저 어제 잠 2시간밖에 못 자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좋은 결과 와서 다행이다 이런 얘기 했거든요. 갑자기 위로가 되지. 잠 못 자도 시험 잘 보는구나. <laughs> 잘 볼 거예요. 어쨌든 노력을 하셨으니까. 빵 이런 거는요. 밀가루는요. 우리가 뇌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게 포도당으로 가거든요. 근데 밀가루는 포도당의 유지가 오래 가지 못해요. 금방 꺼져요. 그래서 국어를 풀다가 배가 고프거나 되게 지친 기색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탄수화물을 섭취를 하세요. 우유를 섭취했으면 좋겠고요. 소고기 묵국 추천해드려요. 괜찮고요. 곰탕 이런 것도 괜찮고, 뭐 설렁탕, 도가니탕 등등등 다 괜찮습니다. 그런 추천 드리니까 좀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 아침에 밥 먹는 거 미리 연습 꼭 하세요.
근데 참고로 저혈압이나 맥박이 느린 사람은 우황청심환 드시면 어떻게 되는지 알죠? 심신의 안정을 얻는 대신에 잠이 와요. <laughs> 실제로 볼 못 펴고 잔에 있었어. 기초생활관에. 겁나 잤어. 자기는 정말 눈 뜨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알지? 20분 지나 해놓고. 감기약을 먹어야 될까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드세요! 드시는데 의사한테 미리 얘기해. 처방전으로 지어진 감기약은 먹었으면 좋겠어. 대신 의사한테 저 선생님 수험생인데 너무 졸리면 안 되니까 졸린 약이 코감기약이거든요. 코감기약은 안 먹어도 코 짭짤하고. 주의할 점은 뭐냐면 밥은 제발 웬만하면 혼자 드세요. 애들 막 나 국어 이번에 잘 본 것 같아라는 말 하나에도 나 멘탈 완전 난리 나요. 영어가 박살납니다. 웬만하면 그리고 거의 다 혼자 먹어요. 혼자 먹고 밥 먹더라도 갑자기 탄 거 꺼내보고 이런 건 하지 말고요. 안대나 이런 거 준비해가서 주무세요. 우리가 앞에는 전두엽이 있고 이 뒤로는 시각을 담당하는 후두엽이 있어요. 근데 후두엽이 시각 정보를 되게 많이 처리하다 보면 대뇌가 어떤 상태가 되냐면 피로해서 아 귀찮아, 아무것도 하기 싫어. 어디 경험해 봤을까요? 시험 볼 때? 아 풀기 싫어. 미쳐버리겠다. 문제가 안 읽혀. 그런 상태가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보지 말고 시각 정보 좀 차단해주세요. 내가 쉴 수 있게. 자, 얘들아, 답 바꾸지 마. 답 바꾸지 마! <laughs> 그냥 본인의 뇌를 믿으세요! 답 바꾸지 마시고. 단 답을 바꿔야 될 때는 언제냐면 내가 보지 못한 조건이 눈에 띄었을 때. 아 뭐야, 나 이 단서 못 봤었는데 아까 문제 자체를 잘못 읽었을 때. 아 이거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구나. 과연 뭐 이런 거 골랐거나 등등등. 잘할 거예요.